왜 날 속이셨어요?
저는 시어머니의 빈 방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안에 낡은 통장만이 차갑게 남아있었습니다. 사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저는 이분을 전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일주일 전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내내 저는 무뎌진 마음이었습니다. 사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단 한 번도 가까워진 적이 없었으니까요. 시어머니는 평생 말수가 적으셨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없었고 제가 무엇을 해도 표정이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점점 지쳐갔고 의무만 다하는 며느리가 되었습니다. 유품을 정리하다 낡은 통장을 발견했습니다. 옷장 깊은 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검소하게만 사셨던 분이 이렇게 많은 돈을 모으셨다니 놀라웠습니다. 입출금 내역을 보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매달 같은 날 큰 금액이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사십 년 넘게 꾸준히. 다음날 은행에서 자동이체 주소를 확인했습니다. 찾아간 곳은 작은 지역 아동센터였습니다. 낡았지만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곳. 그 순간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이곳은 제가 어린 시절을 보낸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센터장은 저를 보자마자 물었습니다. 혹시 혜진이가 맞냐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센터장이 낡은 파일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십 년 넘는 후원 기록. 시어머니의 이름으로 시작된 후원은 제가 시집온 바로 그달부터였습니다. 센터장이 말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처음 이곳을 찾아오신 건 제 결혼 일주일 전이었다고. 며느리가 될 사람이 어린 시절 이곳에서 자랐다는 걸 알게 되셨다고. 그리고 조용히 부탁하셨답니다. 며느리에게는 절대 알리지 말라고. 이곳 아이들이 혜진이처럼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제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부모 없이 가난하게 자랐다는 것을 알고 계셨고 사십 년 동안 단 한 달도 빠짐없이 이곳을 후원하셨던 겁니다. 센터장이 편지를 꺼냈습니다. 시어머니가 한 달 전에 맡기고 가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펼쳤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혜진아, 미안하구나. 평생 따뜻하게 대하지 못했다. 내가 얼마나 힘들게 자랐는지 알고 있었단다. 그래서 더 함부로 대할 수 없었어. 내 상처를 건드릴까 두려워서 차라리 침묵을 택했지. 하지만 너는 훌륭한 사람으로 자라주었구나. 사십 년 동안 이 집을 지켜준 것 정말 고맙다. 내가 내 어린 시절을 바꿔줄 순 없었지만 너와 같은 아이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작은 힘을 보태고 싶었단다. 사랑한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말로 표현하지 못했을 뿐 제 상처를 누구보다 이해하고 계셨던 겁니다. 평생 당신의 방식으로 저를, 그리고 저 같은 아이들을 사랑하셨던 겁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시어머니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배려였다는 것을, 사랑은 때로 말없는 행동으로 더 깊이 전해진다는 것을. 늦었지만 저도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 다음은 반란 까진 며느리 이야기입니다. 구독하고 함께해주세요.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을 눌러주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가족 건강도 함께 응원해주세요.